오늘은 자기가 만만해 보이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만만하면 친구가 이렇게 말합니다.
만만해 보이냐? 말만 해 보이냐?
그렇다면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첫 번째로 지나치게 무식하면 당신은 만만해 보이는 사람입니다.
야, 너 컴퓨터가 영어로 뭔지는 아냐?
컴퓨터가 영어잖아.
어? 그럼 에어컨은 영어로 뭔지 아냐?
아이스박스.
이처럼 너무 무식하면 상대방이 당신을 은근히 무시하고 만만하게 봅니다. 두 번째로 이 자세로 걸어댕기면 당신은 만만해 보이는 사람입니다. 바른 자세로 걸으면 이렇습니다. 덜 만만해 보이지 않나요? 아니라고요? 정면에서 다시 확인하세요. 이래도 아니라고요? 말 걸지 마. 세 번째로 멋쩍은 웃음을 자주 지으면 당신은 만만해 보이는 사람입니다. 비교하면 같이 보겠습니다.
내가 지각하지 말랬지? 내가 지각하지 말랬지? 내가 지각하지 말랬.
어떤 상황이 가장 만만해 보이나요? 난 사 번. 네 번째로 감정 기복이 심하면 당신은 만만해 보이는 사람입니다.
나 차키 잃어버렸어.
엥? 어디서?
잘 모르겠어.
근데 너 차 없잖아.
어쩌라고? 진짜 적당히 좀 해.
이처럼 감정에 휘둘리는 모습을 자주 보이면 상대방은 당신을 만만하게 생각합니다. 오늘은 자기가 만만해 보이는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사실 말끝을 계속 그리면 만만해 보일 수 있답니다. 자신의 의견을 명확하게 드러나야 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